이십 대, 삼십 대 분들 중에서 흰머리가 많이 나와서 새치 염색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새치 염색 때문에 한 달에 두 번이나 염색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머릿결이 좋아 보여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흰머리 염색을 블랙이나 삼 레벨 아래, 그러니까 내가 원래 태어났을 때 자라나는 머리 색깔 정도의 레벨로 어두운 염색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머리가 상해도 겉으로 봤을 때는 손상된 느낌이 전혀 없다 보니까 내 머리가 상했나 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머리 샴푸할 때는 손빗질도 안 되고 샴푸할 때 트리트먼트 하지 않으면 엉켜서 머리가 이게 빗질도 안 될 거예요. 이런 분들이 트리트먼트 하고 나면 머릿결이 되게 부드럽고 좋아 보이니까 어, 파마해도 예쁘지 않을까 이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 달에 두 번 염색을 하는 분들이 흰머리가 조금 나오는 게 싫어서 집에서 염색을 하고 그 남은 염색약이 좀 아까워서 안 해도 되는 부분에 염색약을 덧바릅니다. 그리고 한 번은 미용실 가서 전체 염색, 뿌리 염색을 하죠. 그런데 이런 분들의 단점이 뭐냐면 머릿결이 어느 정도 손상이 되고 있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미용실에 예약을 하고 내가 원하는 파마 스타일을 들고 갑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 특징 중에서 웨이브를 해도 남들 다 하는 C컬 펌이나 씨에스컬, 뭔가 밋밋하게 펌이 나오는 느낌은 싫어하고 확실한 웨이브 느낌이 있는 머리를 좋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웨이브가 많으면 많을수록 머리는 더 많이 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모르고 예전에 염색 안 했을 때는 그냥 어느 정도 세팅 펌, 열펌 하면 머리가 탄력 있고 굵은 느낌의 S컬 펌들이 잘 나왔는데 염색을 하고 나서부터는 예전처럼 파마가 잘 안 나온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당연히 머리가 많이 상하면 머리가 축축 처지고 그 웨이브의 탄력이나 흐름이 느슨하게 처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머리가 손상돼서 안 나온다는 생각보다 이번에 파마가 잘 안 나왔네, 아씨 다른 미용실 가서 다시 파마해볼까 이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염색을 많이 하고 손상도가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파마가 잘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점을 잘 모르고 다른 미용실에 가서 또 파마를 해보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 돈 낭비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는 더 안 나올 거고 머리는 계속 상할 텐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더 내가 원하는 헤어스타일이 전혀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됩니다. 염색을 안 하던가 파마를 안 하던가. 그런데 흰머리 염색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은 진짜 요만큼만 자라나도 흰머리가 싫어서 집에서 염색하시는 분들인데 과연 흰머리를 포기하고 파마를 할까요? 왜냐면 흰머리가 나오게 되면 사람은 누구나 나이 들어 보일 수밖에 없는데 그걸 참지 못하기 때문에 염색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염색을 할 수밖에 없는 분들이라면 제발 파마는 하지 마시고 미용실에 가지 마세요.
그냥 미용실 갈 때는 내가 머리를 예쁘게 자르고 집에서 스타일링을 좀 한다는 생각으로 미용실로 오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돈을 비싸게 주고 클리닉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렇게 손상된 모발은 복구가 되지 않고 파마도 원하는 느낌대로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두 번 염색하시는 분들이라면 미용실 방문할 때 어, 내 머리가 망하지 않으려면 파마나 이런 내가 원하는 강한 S컬 이런 거를 포기하고 미용실에서 클리닉이나 그냥 좀 케어를 하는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염색을 포기하지 못하는 분들은 원하는 파마 스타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미용실에서 돈 낭비 안 하고 내 머리를 망치지 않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발 돈 조금 아낀다고 보이는 부분 집에서 염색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도 미용실에서 하는 것보다 머리가 많이 상할 수 있어요. 근데 저도 압니다. 미용실 가면 시간도 아깝고 돈도 아깝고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지만 머릿결은 상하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될 수 있으면 내가 여유가 있다면 미용실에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 정말 여유가 없어서 미-, 집에서 염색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자라난 부분만 염색을 하시고 그 시간 안에 오버타임 하지 않고 머리를 헹궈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매일매일 트리트먼트 해서 상한 머릿결을 조금이라도 보호해 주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톤다운 같은 경우에도 머리가 밝은 게 싫어서 톤다운을 한 달에 한 번 하시는 분들도 보통 일 년에 염색을 칠, 팔 회 한다 하시는 분들은 머리가 정말 많이 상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헤어스타일, 펌 이런 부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미용실 가서 돈 낭비하지 마시고 펌은 포기하시고 나한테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의 커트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